근데 궁금한 거 있다 형들한테. 아니 우리 집에 지금 계약을 하고 나서 문제를 보니까, 계약을 하고 나니까 뭐가 문제냐면, 맨 처음에 집 보러 갔을 때 몰랐는데 문이 있잖아요? 문이 있으면 여기 문턱이 있어 형들. 완전 옛날 집처럼 거실 바닥 높이랑 방 높이랑 달라 바닥이. 옛날 집이라서 그러네. 그럼 이거 어케 낮춤? 바닥 공사를 다 해야 돼. 바닥 공사 비쌈? 다 뜯어내고 다시 공사해야 돼. 개비쌈. 이럴 바에 씨발 집을 사겠다 개 같은 거 씨발 진짜. 남의 집에 뭔 짓이냐고요? 그거 인정. 아 그냥 이사 가지 말까 형들 씨발. 여기 그냥 방음 공사 할까? 아 그러기엔 여기 집이 또 계약됐다 그랬는데. 아 나 진짜 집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강남 포름 아파트. 강남 아파트 월세 실 53평 삼성 팰리스. 나 이 집 보고 왔거든? 이 집도 존나 올드한 집이야. 집이 존나 크긴 커요. 한남 더일 사시죠 오빠 그런데 돈 주라 그러면. 강남역 포름 아파트 현대 ESA. 어? 이거 개 좋은데? 근데 에어컨이 하나도 없냐? 강남 학군 성남시 심곡동 고급 빌라. 오, 이 뭐야? 로비 라운지? 뭐야 이거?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 조식 제공, 파티룸, private meeting room. 뭐야 이거? 지하 주차장, B3. 어, 요 장면은 드라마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도대체 월세가 얼마야 여기는? 아니 이거 이름이 뭔데 이거? 헤라팰리스라고 이게? 헤라팰리스 펜트하우스 촬영지?
대지 230평 위에 지하 3층, 지상 5층 규모로 6월 16일에 준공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현재 즉시 입주가 가능한 강남구 기본 편의시설로 제공된
와, 주차장이 열리는 거 봐. 내가 봤을 때 여기 월세 2천만 원 넘어. 아 리가든이라고? 리가든. 서래마을? 서래마을인데 이건?
B타입 단지로 설계되어 좀 더.
린가드. 제시 린가드. 제시 린가드. 아, 씨발놈들아.
르가든 더메인 이고 저기 오파님한테 6 곱하기 6 빌려준 분 사는 곳.
리가든 더메인? 한남동 한남대교 북단에 위치한 최고 신축 빌라. 전용 면적 72평. 간지난다 간지나. 바닥도 씨발 헤링본이네. 와, 전세 40억. 월평균 기본 관리비 110만원. 월렌트 1600만원이네. 내가 진짜 이런 집 사면 씨발 집 밖에서 나오질 않을 텐데. 야, 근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현재까지 아파트는 시그니엘이 짱이죠. 시그니엘 영상 같은 거 보니까 무슨 아침에 조식 시키면 호텔 셰프가 식탁에다가 차려주더만. 나인원 한남은 제가 예전에 통화 한번 해봤는데 월세가 1800인가 그렇고 여기 그 없대요 매물이.
전세 4건 있네. 전세 38억, 43억.
아니, 야외 풀도 있는데 저기? 유아풀? 네. 유아풀이 있네. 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야외에. 그 여기 위에도 이렇게 돼 있고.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진짜 미친 척하고 의령천수각이다. 인테리어 비용 1억 나왔다고 아버지 어머니한테 혹시 저 인테리어 비용 좀 보태줄래요? 저희 집 놀러 오실 거잖아요. 그랬다가 개쌍욕 처먹었습니다.
에테르노 청담 고급 빌라 가자 형.
에테르노 청담. 아니 죄송한데 월세 1,000만원 이하짜리를 좀 얘기. 와 씨발 뭐야? 104평, 105평, 105평, 353평? 매매 300억? 이것도 유튜브에 영상 있냐?
최초는 오직 하나에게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변하지 않는 가치를 담는 라파엘 모네오의 철학.
네, 지금 이렇게 층고까지 쫙 한 번에 보셨는데 정말 고개를 들어도 거의 고개 꺾일 만큼
와, 누나 이뻐요!
공간으로 가시면은.
저기 입주하면 저 여자랑도 같이 살 수 있는 거냐?
됐나 이 미친 새끼야. 와, 이런 집을 딱 가진 형님이 케이야 그냥 월세 좀 깎아줄게, 너 여기 살아라 이랬으면 좋겠다. 있겠냐고. 그죠? 와, 여기 100억이라고요? 와, 여기 무슨 테라스가 우리 집 거실만 하네.
저런 데서는 하루 살다 뒤져도 행복할 것 같다.
와, 개쩌네.
저런 거에 자꾸 보고 있냐? 실제로는 계약금 가지고 와리가리 치고 있는 새끼가 키키윽.
강남을 제발 버리면 더 좋은 데 갈 수 있다 그러는데, 그럴 거면 내가 인천 갔지. 인천 가면 무슨 독채 1, 2, 3, 4층 돼 있는 데가 월세 한 200만원쯤 하는데, 그럼 내가 갔지. 인천을 갔지. 근데 강남이 왜 메리트가 있는 거임? 저 밥을 24시간 뭐 시켜 먹는데 24시간 맛있는 게 있어야 돼요.